영란 역할을 맡은 저 배우 김아영, 그리고 우리 강하나 배우님, 김지철 배우님의 오늘 막 총막공입니다. 그래서 저부터 인사하래요. 그래서 <laughs> 간단하게 저희의 소감을 좀 말씀드리고 여러분들과 인사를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일단 와, 첫 곡날 딱 요렇게 차 있었거든요. 요만큼 차 있었는데 제가 우리 사십 대 여배우들 다섯 명 나오고 옆에서 이렇게 든든한 친구가 지켜주는 이 공연도 이까지 찰 수 있으면 너무 좋겠다고 첫 곡날 말씀드렸었어요. 근데 이까지 찼네요. 공연 내내 제가 정말 파워 T의 면모로 <laughs> 끝까지 울지 않았는데 오늘 정말 울컥했어요. 울컥했는데 울지 않을 거예요. 왜냐면 금방 재현이 오겠죠? <laughs> 금방 라이브에서 재현이 갖고 올 거라는 굳은 믿음으로 저는 끝까지 울지 않을 거예요. 총총총총 막공 때 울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재현 때까지 끝까지 기다려 주십시오. 네. 감사합니다.
네, 저는 문해학교 막내 <laughs> 칠십일 세는 아니고요. 이분한 역할을 맡았던 배우 강하나입니다. 반갑습니다. 어, 분한이를 만나서, 그리고 팔복마을 우리 할머니들, 행님들 만나서, 선생님 만나서, 우리 피디님 만나서 진짜 너무 많이 웃고 또 많이 울고, 그리고 진짜 진짜 진심으로 행복했습니다. 또 오늘 이렇게 저희 팔복마을에 놀러와 주신 우리 관객 여러분들을 이렇게 만날 수 있어서 진심으로 행복했습니다. 여러분, 아까 우리 아영란 <laughs> 관장님이 말씀하셨듯이 저도 울지 않겠습니다. 왜냐하면 곧 돌아올 거라 믿어 의심치 않아요. 여러분들도 같이 기다려주실 거죠? 네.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 오늘 아, 내일 하루 더 남았어요. 내일 총막공이 있고 저는 먼저 무대에서 <laughs> 인사를 드리지만 여러분들 내일까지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 또 오늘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<laughs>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예, 팔복마을 남신 예, <laughs> 지석구 피디 역을 맡은 배우 김지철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예, 어, 너무 짧은 공연 기간이라서 조금 아쉬운데요. 어, 그래도 저는 어, 이 창작진과 이 배우들, 이 회사가 그래도 대한민국에서 꼭 봐야 될 공연 하나는 만들었다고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거기에 대한 프라이드로 어, 전혀 아쉽지가 않고요. 곧 어, 금방 돌아올 거라는 확신이 있습니다. 어, 올 때까지 계속해서 관심 가져주시고 어, 그 기간 전에 저희가 또 지방을 간다는 얘기가 있거든요. 지방 가게 되면 어, 그것까지도 좀 와주시면 와주셔서 어, 같이 응원해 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.
어, 너무 행복한 시간들이었습니다. 추운 겨울에서 이제 오늘부터 날이 풀렸는데 내일까지 공연이 또 있는데 또 그 날도 날씨가 풀려서 음, 추웠던 겨울이 따뜻한 이제 봄을 맞이할 수 있는 그런 시기에 끝이 나서 너무 기분 좋고 작품도 그렇게 된 것 같아서 어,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. 어, 네, 제가 또 너무 말이 많아버리면 또 안 되겠죠. 네, 못다한 얘기는 제 개인 인스타 라이브로 <laughs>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항상 하는 일이에요. 예. 어, 너무 감사드리고요. 가시는 길 내리막길이니까 안전히 가시고 또 우리 국립극장 기사, 버스 기사님이 굉장히 유쾌하시잖아요. 어, 어, 기사님과 담소 나누시면서 아주 편안한 행복한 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내일까지 공연이 있으니까 계속 어, 아직 내일 자리가 좀 남았어요. 어, 죄송해요. 말이 원래 제가 좀 많은데 예, 빨리 끝낼게요. 아, 아직 있으니까 내일까지 봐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김지철이었습니다.
자, 저희는 다 같이 인사드리고 물러나고요. 우리 지철 배우님 말씀처럼 내일 하루 더 남았습니다. 오늘 보고 너무 재밌으셨던 분들 내일 또 보시면 아마 다른 캐스트 때문에 또, 또 다르게 재밌으실 거예요. 그러니까 내일까지 계속 계속 객석 많이 채워주십시오. 오늘 저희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